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TV입니다. 이제 2021년이 가고 2022년이 왔어요. 2022년에도 정말 많은 제도들이 바뀌는데요. 이에 대해서 정부가 지난 12월 31일에 2022년 이렇게 달라집니다 책자를 발간했어요. 260쪽이 넘을 정도로 정말 내용이 많은데요. 오늘은 이 중 복지제도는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기초연금이에요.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어르신 중 하위 70%에게 드리는 제도예요. 그래서 2021년에는 소득인정액이 단독가구 169만원, 부부가구 270만 4천원이 기준이었는데 2022년에는 단독가구 180만원, 부부가구 288만원으로 올랐죠. 단독가구로 본다면 2021년 대비 소득인정액이 11만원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만약 근로소득, 연금소득 등의 소득과 일반재산, 금융재산, 부채 등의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한 금액이 단독가구 180만원, 부부가구 288만원보다 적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근로소득은 최저임금을 반영해서 어느 정도 공제해주거든요. 최저임금이 2021년 8,720원에서 2022년 9,160원으로 올랐으니까 근로소득 공제도 이만큼이 올라서 내년도 근로소득 공제액이 103만원으로 올라요. 그래서 만약 2021년도에 소득인정액 때문에 기초연금을 받지 못한 어르신 중 소득인정액이 180만 원을 넘지 않는 분 계시다면 주민센터에 가시거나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기초연금 신청해보세요. 참고로 2022년도에 65세인 분들은 1957년생이에요. 그래서 만약 생일이 1957년 4월인 어르신은 4월분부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고요. 이보다 한 달 전인 3월 1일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어요. 혹시라도 기초연금을 신청하지 않았다면 기초연금이 안 나오고 이전에 못 받았다고 해도 소급해서 주지 않으니까 꼭 신청하세요. 참고로 기초수급자가 기초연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을 받은 만큼 생계급여가 깎이거나 심하면 수급자에서 탈락할 수 있어요. 기초수급자인데 기초연금을 신청할지 말지 고민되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참고해보세요. 두 번째로는 기초생활수급자의 부양의무자 기준이에요. 주거급여와 교육급여는 각각 2018년, 2015년부터 부양의무자를 완전히 안 보고 있고 생계급여에 대해서는 2021년 10월부터 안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새롭게 수급자가 될 수 있었죠. 그런데 생계급여의 경우 부양의무자 가구가 연소득 1억, 재산이 9억 이상인 분들은 이게 적용이 안 돼서 사실상 생계급여를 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생계급여는 부양의무자 조건이 완전히 폐지된 게 아니죠. 이 때문에 부양의무자에게 별 도움을 받고 있지 않아도 부양의무자가 부채를 포함해 9억 원 이상의 주택 등을 가지고 있으면 생활이 어려워도 생계급여를 못 받아요. 의료급여의 경우에는 2022년 1월부터 부양의무자 가구 중에 기초연금 수급 노인이 포함된 분은 부양의무자 기준을 안 봐요. 여기에 해당하는 분이 11만 명 정도 되는데요. 만약 부양의무자 때문에 의료급여를 못 받았는데 부양의무자 기초연금을 받는다면 이번에 의료급여 신청해보세요.
세 번째는 최저임금이에요. 2021년 법정 최저임금은 8,720원이었는데요. 2022년에는 이보다 5% 올라서 9,160원이에요. 하루 1급으로 치면 73,280원이 되고요. 하루 8시간씩 주 5일 근무하고 주휴수당 8시간까지 포함해서 한 달 월급으로 계산해보면 191만 4,440원이 돼요. 조건부 수급자분들이 하시는 자활급여는 2021년 대비 3% 올라요. 자활급여의 단가를 유형별로 자세히 살펴보면 근로유지형은 하루 29,240원에서 30,120원으로, 사회서비스형은 49,860원에서 51,350원으로, 시장 진입형은 56,950원에서 58,660원으로 올라요. 정부는 이러한 자활근로 일자리를 2022년도에 8,000명 확대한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복지 멤버십이에요. 우리나라 복지 서비스는 350개가 넘을 정도로 많아요. 게다가 이 제도들이 수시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기 어렵죠. 그래서 자신이 이용할 수 있는 제도인데도 이러한 제도가 있는지 몰라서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또 복지 서비스 대부분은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하더라도 신청해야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전에 받았던 1차 재난지원금 생각해보시면 모든 국민 대상이지만 그것도 신청을 해야 지원해 줬었죠. 이것처럼 우리나라 복지 서비스는 내가 먼저 찾아보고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면 내가 복지 서비스를 직접 찾아보지 않아도 내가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알 수 있어요. 정부에서 알아서 문자나 전화로 알려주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2021년에는 기초수급자, 차상위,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등을 받고 있는 분이나 이러한 제도를 신청한 가구만 여기에 가입했었어요. 그래서 그간 혜택을 받지 못했던 분들이 26만 건이 넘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2022년부터는 이러한 복지 멤버십을 전 국민 대상으로 시행해서 이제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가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유의하실 것은 복지 멤버십에 가입할 때 금융정보 제공 동의를 해야 안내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 범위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복지 서비스의 대부분이 대상자분의 소득과 재산을 보기 때문에 금융정보 제공 동의를 안 하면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금융정보를 제공하지 않은 분은 소득과 재산을 보는 복지 서비스를 안내받을 수 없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다섯 번째는 만 19세에서 34세까지의 청년을 위한 대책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청년들 정말 힘들어요. 코로나 때문에 취업하기도 힘들고 취업을 해도 생활비와 집값이 너무 올라서 돈 모으기가 어렵죠. 청년이 안정돼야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할 텐데 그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정부는 청년들을 위한 정책을 정말 많이 마련했어요. 우선 본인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60% 이하이고 원가구 소득이 중위소득 100% 이하인 청년에게는 한 달에 월세 최대 20만 원을 12개월간 지원해줘요. 그러니까 자신의 소득이 116만 원보다 적고 원가족 소득이 1인 가구 194만 원, 2인 가구 326만 원, 3인 가구 419만 원, 4인 가구 512만 원보다 적으면 월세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는 원가족이 기초수급자인 경우에도 해당이 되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보세요. 또 총급여 3,600만 원 또는 종합소득금액이 2,600만 원보다 적다면 청년 희망적금에 가입해도 돼요. 이건 월 50만 원 한도 2년 만기 적금 상품인데요. 시중이자에 추가로 납입액의 2%에서 4%를 저축장려금으로 지원해줘요. 만약 시중금리가 연 2%대라고 한다면 최종금리는 연 6%가 되는 셈이죠. 여기에 이자소득도 비과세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청년형 장기펀드 소득공제 제도도 신설됐는데요. 총급여액 5천만 원 이하 또는 종합소득금액 3,800만 원 이하인 청년이 3년 이상 5년 이하 장기펀드에 가입하면 납입금액의 40%를 종합소득금액에서 소득공제해줘요. 정부는 또 청년이 취업할 수 있도록 1월부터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사업을 시행해요. 중소기업이 취업 애로 청년을 정규직으로 신규 채용해서 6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할 경우에 월 80만 원씩 최장 1년간 인건비를 지원해준다고 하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저출산 대책이에요. 지금 우리나라는 저출산 문제가 정말 정말 심각해요. 2020년부터는 태어나는 아이 숫자가 사망하는 사람 숫자보다 적어서 인구가 감소하고 있죠. 그래서 정부는 출산과 양육을 지원하는 정책들을 많이 확대하고 있는데요. 임산부에게는 임신바우처 지원액을 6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늘리고 4개월에서 12개월까지의 육아휴직 급여도 한 달 최대 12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올라요. 또 부모가 한 자녀에 대해 3개월씩 육아휴직을 쓰면 부부 합산 최대 1,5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죠. 이전에 만 7세 이하 아이들에게 주던 아동수당 10만 원도 2022년부터는 만 8세 이하 아이들에게 줘서 더 많은 아이들이 아동수당을 받을 수 있게 했고요. 2022년에는 새롭게 태어난 아동 중 영아에게 영아수당 30만 원을 주는데 앞으로 이 영아수당도 계속 인상할 것이라고 해요. 또 2022년도에 태어난 아이부터는 첫 만남 이용권이라고 해서 출산지원금 200만 원을 주고요. 국공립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 학교 돌봄터도 확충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돌봄받을 수 있게 한다고 해요. 이 밖에 실업이나 질병 등으로 위기를 겪는 가구에게 지원해주는 긴급복지지원제도 대상을 이전보다 확대하고 생계비 지원도 3%가량 올라서 올해 4인 가구에게 생계비로 126만 원 줬던 것을 130만 원 줘요.
또 의료비가 과도하게 나오는 경우에는 비급여 항목 지원을 확대해서 지원해 주는데요. 기초수급자 차상위는 80%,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는 70%, 기준 중위소득 50에서 100%는 60%, 기준 중위소득 100%에서 200%는 50%까지 지원해줘요. 초, 중, 고등학생 학습 특별 바우처도 지급해줘서 1년에 10만원씩 지원되고요. 한부모 가족에게도 근로소득공제 30%를 해주고 양육비도 한 달에 10만원 하던 것을 20만원으로 인상해줘요. 이 밖에도 정말 많은 제도들이 새롭게 바뀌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2022년도 이렇게 달라집니다 책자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해당 내용 올렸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저도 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유튜브 영상을 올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